씨엔비에서 진행하고 있는 팔 브이에스비 방송 서비스인 에이치디 알뜰형 티비, 지역 가입자들의 시청권 향상을 위해 진행하고 있는 기술이고 정책인데요. 보편적 방송 시청권 확보에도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박진 기자입니다.
씨엔비 광주방송이 케이블 티비 업계에서 처음으로 팔 브이에스비 전송 방식을 상용화했습니다. 단 칠 개월 만에 이뤄진 팔 브이에스비 방송 서비스 전환에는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에 다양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평가받고 있는 상황. 팔 브이에스비로 전환됨에 따라 시청자들은 보편적 고화질 방송 시청권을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지역민의 방송 복지와 시청자 권리 확대에도 큰 기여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팔 브이에스비 서비스를 접하게 되는 시청자들은 기존과 동일한 가격으로 이십 개 넘는 더 많은 채널을 보면서 동시에 디지털의 고화질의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민의 방송 복지, 시청자 권리 확대에 큰 기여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와 더불어 팔 브이에스비의 또 다른 주목점은 고화질 방송 환경 변화입니다. 고화질 방송으로 전환되면서 시청자들의 시청권 등이 확대돼 양질의 방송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지역 중심에 대한 이해가 넓어져 지역 시청자들의 권리가 향상되는 긍정적인 측면을 가져올 것이라 평가받고 있습니다.
팔 브이에스비 시절이 되면 결국에는 디지털 환경으로 바뀌기 때문에 시청자들의 시청권들이 좀 더 확대돼서 양질의 방송을 볼 수 있다는 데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들이 지역사회에 빨리 퍼져서 그 시청자들의 그 시청권이 확보되는데 좀 더 빠른 서비스가 제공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팔 브이에스비 방송 서비스가 지역사회에 가져올 적지 않은 파급 효과. 씨엔비 에이치디 알뜰형 티비가 몰고 올 변화의 바람이 지역 곳곳에서 불러일으킬 전망입니다. 씨엔비 뉴스 박지희입니다.